하하하하하. 희망찬 새해를 맞이한 정다운 나의 꽃봉오리들에게 열렬한, 가장 열렬한 축하를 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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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윤말 할아버지, 새해에도 앓지 말고 건강하십시오.
예.
윤말 할아버지, 새해에도 건강해서 재미나는 말을 더욱 많이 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도 새해 건강들 해서 공부도 더 잘하고 지혜와 재능도 더 키워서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께 큰 기쁨을 드려야 합니다.
예!
아이고, 할아버지 귀청 깨지겠다. <laughs> 꽃봉오리 여러분, 아버지 원수님께서는 아이들이 웃어야 온 나라가 밝아진다고 하시면서 아이들의 행복한 웃음을 위해 모든 것을 다 바쳐가고 계십니다. 지난해 그 어디나 돌아치면서 못된 짓을 다하는 큰물이라는 악마 같은 것이 우리나라 평안북도, 자강도, 양강도 일부 지역에 나타나 모조리 삼켜버리다 못해 아이들의 노랫소리, 웃음소리 낭낭히 울리는 다가소, 유치원, 학교를 삼켜버렸습니다. 그러나 아이들의 노랫소리, 웃음소리는 빼앗지 못했습니다. 아버지 원수님께서는 수해지역 아이들을 평양에 데려다 공부시키면서 온갖 사랑을 다 베풀어 주셨기에 아이들의 노랫소리, 웃음소리는 더 높아져 사람들을 울렸습니다. 에이구, 몇 달 후간에 교복을 세 번씩이나 갈아입혀 주시다니. 야, 너희들은 정말 복도 이로구나. 이런 사랑이 세상에 어디에 있단 말이냐. 온 나라 꽃봉오리들은 아버지 원수님의 세상에 없는 이런 크나큰 사랑 속에서 행복덩이로 웃음덩이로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습니다. 웃음덩이 여러분, 설날 아침에 온 나라가 환하게 밝아지게 마음껏 웃읍시다.
오늘 설맞이 무대에서 내가 서예를 하겠습니다. 설맞이 무대 첫 순서로 꼬마 이말 할아버지가 나오겠습니다.
웃음동이 여러분! 예! 하하, 대답이 작습니다. 웃음동이 여러분! 예! 좋습니다. 내가 수수께끼 문제를 하나 내겠습니다. 아무리 먹어도 배가 부르지 않는 것 무엇이냐?
꼬마 할아버지야.
허허, 할아버지 보고 반말을 하면 되나요? 반말을.
꼬마 할아버지, 아무리 먹어도 배가 부르지 않는 것이 공기입니다.
아, 그래야지. 그런데 학생은 큰 자동차 바퀴에 들어있는 공기를 다 먹을 수 있나요? 만약 그걸 다 먹었단 고무풍선처럼 배가 뺑뺑해 돼서 꽝 하고 터지고 말 겁니다. 아무리 먹어도 배가 부르지 않는 건 공기가 아니라 나이입니다. 나이! 모두들 새해를 맞아 한 살씩 더 먹었지요? 예! 그럼 이제부터 나이 한 살씩 더 먹은 지난해 얼마나 컸나 보기로 합시다.
할아버지, 나는 지난해 키가 5cm나 컸습니다.
꼬마 할아버지, 난 지난해 7cm나 컸습니다. 꼬마 할아버지, 지난해 나는 키가 12cm나 컸고 몸무게는 5kg이나 늘었습니다.
가만, 학생은 지금 몇 살이냐요?
9살입니다.
9살 학생이 대단합니다. 지난해 키만 컸나요?
아닙니다.
지난해 지혜도 크고 재간도 컸지요?
예! 재간둥이 지성이를 보기 전에 옛말 할아버지가 야수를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에 아무것도 없지요?
예!
뭐가 나타나나 보라요. 하나, 둘, 셋!
저한 무슨 함입니까?
이 함은 여러분들이 요구만 하면 그 어떤 재간도이든 지혜도이든 보여주게 될 신기한 여술함입니다. 여술함? 예.
노래를 잘하는 재간둥이는 없습니까?
노래를 잘하는 재간둥이들 볼까요? 예! 하나, 둘, 셋! 나는 전국 유치원 어린이 예술 종합공연에서.
받았습니다. 누가 누가 나이 보고 열두 달 중에 제일 기쁜 날이 언젠가 물어보면 나는 목성껏 대답을 해요. 예수님이 머신을 흘려리라고. 1년 365날 나이마다 흘러리면 좋겠니. 나는 정말 좋겠니. 나는 정말 좋겠니.
<laughs>
할아버지, 난 피아노도 잘합니다.
그래요? 여기 피아노 하는 거 우리 얼마나 잘하나 좀 봅시다. 잘한다. 기특한 이 어린이는 아버지 원수님께 편지를 올렸는데 몸소 보아주셨습니다.
그림을 잘 그리는 재간둥이는 없습니까?
하나, 둘, 셋! 나는 제16차 뛰어난 재능을 가진 전국 유치원 어린이들의 경연 그림 부문에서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선영이가 그린 그림들이나요?
예, 낡아먹던 꿀꿀이에 나오는 짐승들입니다. 염산의 형제입니다. 풍산개입니다.
잘 그렸습니다.
다음은 어떤 재간둥이가 보고 싶습니까?
이번엔 제동이를 보여줄 수 없습니까?
하나, 둘, 셋!
나는 제16차 뛰어난 재능을 가진 전국 유치원 어린이들의 경연에서 살림 버허 너바트다 만들고 진행 문제도 척척 알아맞혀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난 그 어떤 힘든 문제도 다 알아맞힐 수 있습니다.
자, 누구든 수수께끼 문제를 한번 내봅시다.
라디오 어린이, 내가 문제를 내겠습니다. 양쪽에 날이 있는 15cm의 톱으로 15cm의 간격을 두고 나란히 서 있는 두 대의 나무를 동시에 벨 수 있을까요?
섬날의 너비와 나무 사이의 간격이 똑같기 때문에 동시에 벨 수 없습니다.
얼마든지 벨 수 있습니다. 톱을 비스듬히 기울이고 베면 양쪽의 나무를 동시에 벨 수 있습니다.
예, 맞았습니다.
세계적인 과학자가 될 꿈을 담아 편지를 올렸는데 아버지 예수님께서 몸소 내 편지를 보아주셨습니다.
다음은 예시를 보겠습니다. 이 두 콘의 책을 한 콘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누가 이 책을 뽑아보겠습니까? 네! 가서 어린이들 나오세요. 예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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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뽑아집니다. 안 뽑아지죠? 예! 누가 이 책을 뽑아보겠습니까? 네! 현이 언니와 건우 오빠가 해보십시오.
울싸! 울싸! 야, 안 뽑아줬나?
왜 안 뽑아줄까? 내가 대답해보겠습니다. 스님 힘이 이 두 권의 책을 하나로 강하게 합쳐놓았습니다. 종이는 매끈매끈 해보이는 것 같지만 작은 홈들이 있어 종이장들이 많이 오글수록 스님 힘이 생겨 아무리 당겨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맞았습니다. 이건 여술이 아니라 지능놀이입니다.
라디오 놀이는 힘든 문제의 답을 제꼭 풀었습니다. 역시 꼬마 박사입니다. 예, 이 세연 어린이는 이런 지능놀이 책을 보면서 지혜를 키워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어린이는 노래도 잘하고 악기도 잘하고 그리고 글짓기도 얼마나 잘하는지 모릅니다. 누구든 글짓기 문제를 한번 내보십시오.
사랑의 주체품을 가지고 축공시를 읊어보십시오.
그 사랑 잊지 말래요. 따끈따끈 서젓 우유 유치원에 왔어요. 호호호 저것 좀 봐. 저리는 벌써 꿀꺽. 날마다 젖살 어른 바덩바덩 우리 얼굴. 선생님은 눈물 글썽. 원수님 그 사랑 잊지 말래요.
잘 지었습니다. <laughs> 자, 이번엔 여러 가지 재간을 키운 신동이가 여수람에서 나오겠습니다.
나는 경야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께 글작품집 서원을 올려 기쁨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전국 교육부문 바둑 경기에 참가하였댔습니다. 나는 제16차 뛰어난 재능을 가진 전국 유치원 어린이들의 경연에 참가하여 최우수상도 받았습니다.
이야, 대단합니다. 한 해 동안에 세 가지 재간을 키운 삼중 재간두입니다. 이 어린이의 세 가지 재간이 저절로 생겨났을까요?
아닙니다. 선생님들이 키워줬습니다. 어머니가 키워줬습니다.
옳습니다. 선생님과 어머니가 키워주고, 그리고 어머니 당과 고마운 사회주의 품이 있기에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재간두이들이 많이 생겨납니다.
옛날 할아버지, 나로서 여술하면서 못 나옵니까?
네. 요술하메요? 그만. 이 꼬마 옛말 할아버지도 이 여술함에서 나올 자격이 있습니다. 지난해 어머니 날에 텔레비전 무대에서 독창을 했는데 대단히 인기 끌었습니다. 자, 들어갔다 나오라요.
하나, 둘, 셋! 이 독창 가수는 학생들의 노래, 어른들의 노래도 잘 부른답니다. 어떤 노래를 듣고 싶습니까?
이야, 어른들의 노래를 들을 수 있대. 정말 대단하지.
날 보고 욕심이 하늘 같대요. 이 노래를 불러보십시오.
나는 꼬마 박사 가슴엔 꿈도 많아. 이 세상 과학의 비밀번호를 내가 모두 요해야. 그랬더니 그랬더니 동무들 하는 말 나를 보고 나를 보고 욕심이 하늘 같대. 욕심이 하늘 같대.
어른들의 노래인 김치깍두기 노래를 부를 수 있나요?
최청으로 김치깍두기 노래를 하겠답니다.
묵은 넛집 김첨지 두량주가 아침을 먹을 때 김치 깍두기 맛 참 좋습니다. 김치 깍두기 맛 참 좋습니다. 김치 깍두기 맛 참 좋습니다. 만만진수 차려놓고 김치 깍두기 없으면 아주 맛없네. 김치 깍두기 맛 참 좋습니다. 어찌
재영 어린이, 오늘의 창성 이 노래를 부를 수 있습니까?
비례복마루에 해둥실주니 군시봉 새집들이 잘난 또 하오. 여기가 어디냐고 말 물어보니 이름 높은 장성이라 불려온다 가래요. 여기도 저기도 지방공장 에러하마니도 일도 섰어. 장성이 변했어. 지난해와 또 다르게 장성이 변했어. 장성이 변했어. 어타!
할아버지,
여수나무에서 나오겠다고요? 어린이는 무슨 재간이 있나요?
노래 잘합니다.
노래를 잘해요?
예.
노래 한번 불러보라요.
토끼 가방 달랑미고 당실 당실 집에 와요. 강아지도 마중 나와 나도 이뻐 곱게 거히요.
어린이는 뭘 잘하나요?
컴퓨터 잘합니다.
컴퓨터를 잘한답니다.
할아버지, 나는 이런 책을 보면서 지혜를 키웁니다.
이야, 3살 난 어린이가 나이를 앞당겨서 자연과학 상식책을 보면서 지혜를 키운답니다. 어린이 이 다음에 커서 뭐가 되겠나요?
세계적인 발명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요? 어린이.
세계적인 박사가 되겠습니다. 난 박사가 되고 발명가 더 되겠습니다.
<laughs> 자, 지난해 어린이들은 키도 크고 재간도 크고 지혜도 크고 그리고 뭐가 또 컸을까요? 옳습니다. 사회주의 우리나라를 사랑하는 애국의 마음이 컸습니다. 이 귀여운 한다의 어린이는 지난 한 해 동안에 수십 차례나 나라를 위해 좋은 일을 많이 해서 꼬마 애국자로 소문이 났답니다. 할아버지가 이 귀여운 꼬마 애국자를 안아주겠습니다.
신건욱 동무와 김자령 동무도 나라를 위해 좋은 일을 많이 했습니다.
우리 부모들도 내가 애국자가 되라고 떠밀어주어 나라를 위해 좋은 일을 많이 했습니다.
우리 부모들은 나라를 위한 애국의 마음을 어려서부터 키워야 한다고 하시면서 1학년 때부터 나라를 위한 좋은 일을 많이 하도록 떠밀어주고 계십니다.
9살밖에 안 된 저 신건욱 학생은 지난해 키도 열안이 컸을 뿐만 아니라 글짓기를 잘해서 앞가슴에는 창작상 메달이 2개씩이나 번쩍번쩍하고, 그리고 체육은 못하는 게 없습니다. 탁구면 탁구, 수영이면 수영, 얼마나 잘하는지 모릅니다. 그야말로 저 학생은 지독체를 겸비한 모범 학생입니다. 땅에 사는 모든 부모님들은 제 자식이 나라를 빛내는 인재들이 되길 바라고, 그리고 사회주의 내 나라를 열렬히 사랑하는 애국자들이 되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을 키우느라 수고 많이 하는 선생님들과 부모님들에게 인사를 드립시다.
우리를 키우느라 수고 많이 하신 선생님과 부모님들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자, 이번엔 할아버지가 재미나는 옛말을 해주겠습니다. 이 옛말은 임진조국전쟁 시기에 지혜로서 왜놈들을 통쾌하게 족친 홍의장군 곽재우에 대한 옛말입니다. 왜 홍의장군이라고 했나 하면 이 전투를 할 때면 곽재우 장군이 붉은 옷을 입고 다녔기 때문에 홍의장군이라고 했습니다. 이 홍의장군은 어렸을 때부터 아주 지혜롭고 영리했고 머리가 뱅글뱅글 돌아갔기 때문에 전투마다에서 아주 기묘한 전술을 많이 썼는데 그 전술들 가운데는 바가지 전술도 있습니다.
바가지 전술.
그 곽재우 장군은 제가 거느리는 의병들에게 이 바가지를 하나씩 허리에 차고 다니게 했습니다. 그 바가지에다 밥도 담아 먹고 또 물도 퍼마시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근데 어느 날 곽재우 장군은 야, 무쇠를 녹여서 쇠바가지를 한 두 개 만들도록 해라 했습니다. 그래서 무쇠를 녹여가지고 쇠바가지를 이 크기도 생김도 이 허리에 차고 다니는 바가지와 똑같이 만들어서 외놈들이 들어올 수 있는 그 길 옆에다 이제 슬그머니 놨습니다. 외놈들이 야, 빨리 추격이다 하면서 응? 오다가 그 바가지를 발견했습니다. 야, 이거 의병들이 차고 다니는 바가지로구나 하면서 툭 들라고 하는데 무거워서 들 수 있나요? 얼마나 무거운지 100근도 넘는 것 같았습니다. 예. 아이고, 이렇게 무거운 걸 허리에 차고 다니다니 모두 장수들이구나. 빨리 도망치자.
할아버지, 또 어떤 전술을 생각해냈습니까? 어떤 전술을 생각했습니까?
그 다음에는 호각전술 얘기입니다.
전술?
예, 호각전술. 호각을 부는 이 의병들을 산속에 여기저기에 배치해놓고는 이 동쪽에서 획 하고 불게 하고 서쪽에서 획 하고 불게 하고 남쪽 북쪽에서 획 사방에서 호각을 불게 했습니다. 자, 동쪽에서 불면 그쪽으로 우르르 밀려가고 서쪽에서 불게 되면 또 서쪽으로 밀려가고 동쪽, 서쪽, 남쪽, 북쪽, 위 이렇게 유인전술을 쓰면서 놈들을 보기 좋게 적처됐습니다.
그 다음엔 홍의 장군이 별의별 전술을 다 썼는데 그 전술들 가운데는 괴짝 전술도 있습니다. 예. 하루는 홍의 장군이 너희들 마을에 내려가서 벌통들을 몽땅 가져오도록 해라. 벌통, 벌, 벌. 그 다음에 뱀들도 잡아오도록 해라 했습니다. 그 한편 판자를 가지고 이 괴짝을 만들게 했습니다. 괴짝을 멋있게 만들게 했습니다. 멋있게 만든 괴짝에다가 마을에 가서 가져온 벌통들을 넣고 뱀들을 잡아놓고는 봉했습니다. 외놈들이 들어올 수 있는 길목 여기저기에다가 그 괴짝들을 놨습니다. 이 외놈들이 자 이렇게 오다가 괴짝을 발견했습니다. 야, 이거 무슨 보물이 들어가 있는 괴짝 같아 하면서 이놈들이 사방에서 우직우직 뜯었습니다. 뜯자마자 속난 벌떼들이 왜 하고 나와서 외놈들의 상통에다 독침을 쐈습니다. 그리고 뱀들이 휙 나와서 이 다리를 감고서 물어댔습니다. 아, 아이고, 아이고, 이 뱀새끼야. 아이고, 아이고. 오늘은 벌통 전술과 뱀새끼 때문에 몽땅 죽는구나.
할아버지, 또 어떤 전술을 생각해냈습니까?
또 얘기해달라고요?
예!
아, 이제는 그만합시다.
딱 한 번만 더.
자, 그럼 한 번만 더 해주겠습니다.
예!
이번에도 역시 괴짝 전술입니다. 이번에는 괴짝을 또 멋있게 짜서 그 안에다 벌통이 아니라 화약을 넣도록 해라 했습니다. 이제 놈들이 많은 인원을 증강해가지고 올라올 텐데 화약으로 놈들 족쳐보자 했습니다. 그 화약을 넣은 괴짝들을 또 여기저기다 놨는데 외놈들이 그 괴짝을 발견하고 채! 또 속을 줄 알아? 벌통들과 뱀새끼들을 몽땅 불태워 죽이고 말테다 하면서 그 괴짝들을 한 곳에 이렇게 무더기 쌓아놓고는 불을 질렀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예, 화약이 들어갔으니까 꽝 하고 폭발했습니다. 외놈들은 불고기가 돼서 돼지고 말았습니다.
정말 지혜의 힘이 대단하지요?
예!
여러분들도 지혜를 키우고 키워서 우리나라를 지키고 빛내는 애국자들로 무럭무럭 자라나야 합니다. 예! 자, 그럼 오늘 누가 활짝 웃었나 보기로 하겠습니다. 행복한 우리 아이들의 웃음이 온 세상에 울려 퍼집니다.